동해안에서 나는 백합은 백 퍼센트 자연산으로 크기에 따라 가격차는 있지만 모두가 인정하는 명품 수산물로 남서해안에서 나는 백합과는 다릅니다. 속시원하 느끼한 속에 딱이며 시원하고 달달한 국물 맛은 가히 일미라 할 수 있습니다. 백합은 작업 자체가 어려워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드셔봐야 할 수산물로 저희들이 충분히 해감 후에 살아있는 상태로 배송하기에 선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으며 냉동 보관하시면 장기간 두고 드실 수도 있습니다. 조리 방법도 간단하고 탕이나 물에 파스타 등 어떤 요리에도 어울리기에 여러분들께 이백 퍼센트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.